자, 비트코인 장기 보유자들의 물량이 시장에 쏟아진다라는 뉴스가 이렇게 올라왔었어요. 실제로 많이 쏟아졌을까라는 이제 생각을 해서 한번 가져와 봤는데 실질적으로 비트코인 장기 보유자들의 물량이 쏟아질까?
어. 네네.
여기서 말하는 장기 보유자들이란 비트코인을 155일 이상 보유하고 있는 이들을 의미하는 건데 사실 155일 이상 보유하면 개미죠. <laughs> 사실 이거는 장기 투자자가 아니에요.
<laughs>
장기 투자자들이라는 기준이 애매모호한 게 155일 이상이면 개미 투자자입니다. 결국은 이렇게 단기간에 물량이 쏟아졌다. 실질적으로 물량이 많이 올라왔느냐? 여기 조금 올라왔어요. 올라오긴 왔어요. 그러니까 장기 투자자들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의 물량이 거래소로 유입됐기 때문에 이제 뭐 하락이냐? 라는 내용들이 있는데 여기서 다들 아시겠지만 비트코인 장기 보유자들의 지표상으로는 155일 이상인데 155일이면은 이제 개미들이죠. 그러니까 개미들이 언제예요? 여기서 산 사람들이 이제 존버하고 있다가 떨어지니까 더 이상 버틸 수 없어서 매도세가 등장한 겁니다.
손절.
그래서 실질적으로 장기 투자자냐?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볼 수 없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단기 투자자들인데 그나마 이제 회전율이 좀 낮고 개인 지갑에 많이 보관을 해놓고 들고 있던 코인들이 이제는 못 버텨서 나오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는 뭐 아파트나 부동산 중도금도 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이제 돈을 써야 되죠.
네네.
경제가 안 좋기 때문에 돈을 어떻게든 끌어서 내 가게라든지 이런 것들을 메꿔서 써야 되는데 어디서 돈을 가져와야 돼요? 투자한 데서 가져와야겠죠. 그래서 이제 버티기 힘든 게 아닌가. 내가 장기로 가지고 있던 코인들도 이제 버티기 힘들어서 그러니까 고래들이 아닌 개미들이 물량을 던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게 개인적인 팩트고, 실제로 그러면 거래소의 많은 물량들이 여기서 말한 것처럼 비트코인 장기 보유자들의 물량들이 시장에 쏟아졌느냐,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네네.
실제로 요번에 이제 나스닥이 무너지고 비트코인이 조정을 받으면서 실제로 많은 물량이 들어왔느냐?
그렇죠.
안 들어왔어요. 네, 그런 거 없습니다.
<laughs>
<laughs> 없어. 안 들어왔어. 아니 오히려 더 샀어. 기관 투자자들은 오히려 더 샀고요.
그쵸.
더 샀고 이 거래소에 있는 물량들은 점점 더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장기 투자하는 고래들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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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고, 여기서 나오는 이제 이 집에서 나오는 이제 물량들, 장기 보유자라고 하기보다는 장기개미들이 내가 이 정도 보고 있었는데 이제 돈이 필요해서, 그리고 이 시장에 대한 공포감, 왜 150일이면 여기서 들어온 거니까 공포감, 믿음과 신뢰들이 사라지고 지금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돈을 써야 돼서 빠져나가는 게 아닌가.
네네.
그리고 이제 한순간에 빠진 걸 보니까 이 요번에 조정받을 때 겁나 무서워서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실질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진짜로 시장에 많은 물량들이 들어온 게 아니고요. 오히려 빠져나갔습니다. 그러니까 가격은 조정받으면서 물량들은 오히려 빠져나갔어요.
음.
이게 팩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더리움 창시자인 부테린이 또 이런 말 했잖아요. 암호화폐 겨울은 환영하는 일이다.
왜 환영할까요?
모든 물량들이 이제 싹 빠져나가면서 뭔가 이렇게 시장이 얼어붙기 시작한다는 건 이제 사실 개미들만 느끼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단기적으로 생각하니까 개미들은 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더 높게 올라가고 더 가치가 고부가 가치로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게 아니냐.
맞아요.
그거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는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저는 이 부테린 그 비탈릭 얘기한 것 중에 암호화폐 가격이 장기적으로 상승은 사람들에게 행복감을 만들지만 맞죠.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감을 만들지만 매우 단기적으로 투자자들의 관심을 불러들이는 경향이 있다고 말한다. 뭔 말이냐면 항상 우리가 시장을 바라볼 때 있잖아요. 뭐가 있어요?
네네.
비트코인이 좀 급등을 하게 되면 알트코인이 미친 펌핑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게 지속되느냐, 그 지속되는 게 사실 산업에 좋냐? 사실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모든 주가는 올라갔다 조정을 받고 올라갔다 조정을 받으면서 안정적으로 더 올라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야 더 크게 성장할 수가 있거든요.
음. 네네.
근데 이런 조정이라든지 이렇게 흐름, 또 어느 정도 누르는 흐름이 없으면 올라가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다들 아실 거예요. 자, 차트를 한번 본다면 개미들이 이렇게 많이 올라가다가 여기서 많이 물렸잖아요. 물렸는데 이게 지속적으로 간다면 얼마 가지 못합니다.
네, 그렇죠.
왜? 들어오는 액수는 정해져 있죠. 그리고 올라가면서 뭐예요? 수익 실현을 하려는 개미들도 엄청나게 많아질 거고, 많은 돈이 들어왔을 때 많이 못 올라가는 거는 올라가면서 수익 실현하고 올라가면서 수익 실현하니까 더 큰 돈이 들어와야지 시장이 활성화가 된다는 겁니다.
네네.
그렇죠? 근데 여기서 조정을 받으면서 개미들이 많이 떨어져 나갔어요. 다시 여기서 전고점을 돌파해줬음에도 불구하고 개미들이 많이 들어오지 않았어요. 그렇죠? 왜? 관심이 없는 거거든, 일단은.
네, 그쵸.
공포감 때문에. 근데 여기서 조정을 받아주고 다시 이 안에서 흐름을 만들고 올라갔을 때 개미들, 일반 그 불개미들의 투심이 좀 떨어졌을 때 사실 시장은 더 가볍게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항상. 근데 투심이 계속 유발되면 많이 못 가요. 이 사람들이 수익 실현하고 팔고 수익 실현하고 팔고 이 안에서 고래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매집이나 이런 거 하면서 좀 힘든 경향을 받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쉬어가는 타점에서는 사실 조금만 돈이 들어와도 급격하게 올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더 높게 올라갈 수 있는 그 시장을 만들어주는, 굳건하게 다질 수 있는 그런 타점이 아닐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들어요.
네네.
아까 처음에 방송할 때 보여드린 것처럼 그 워렌 버핏이 88년도에 코카콜라를 사서 아직까지 들고 있는 동안 얼마나 등폭락이 있었겠습니까? 그 등폭락을 견디지 못하는 사람들은 결국 투자로 돈을 벌지 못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이거를 다른 시장이랑 좀 비교를 해보면 다들 아시겠지만 코스피입니다.
네네.
코스피도 보시면 올라가기 위해서는 항상 다지는 구간들이 항상 있어요. 이런 다지는 구간이 없으면 사실 쉽게 올라갈 수가 없거든요.
네네. 맞아요.
뭐 나스닥 얘는 없어 그런 거. <laughs> 형은 없어.
<laughs> 이거는 좀 뭔가 <laughs>
왜? 돈을 찍거든. 야, 우리는 기축통화국이 아니라서 다져서 가야 되는, 얘네들은 뭘 다져. 그냥 찍으면 되지.
찍으면 되지.
<laughs> 그냥 찍으면 되지!
<laughs> 야.
<laughs> 이런 느낌이라 좀 다르긴 한데. <laughs> 우리는 다져야 되고 얘들은 뭘 다지고 앉아있어.
진짜 볼 때마다 소름 돋네요, 정말.
니들이 다만액이야.
야, 돈 없어. 그냥 막 찍어 찍어.
아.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조금 다르다. 그래도 중간중간에 다지기 기간은 항상 있었어요. 없진 않았다. <laughs> 너무 조금 다졌어. 야, 이거 최첨단 믹서기인데.
<laughs>
<laughs> 아무튼 그렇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결론적으로 보면은 단기 투자자들은 이미 많이 떨어져 나갔고 그나마 장투하는 이제 개미들도 많이 떨어져 나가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다. 하지만 고래들은 아직까지도 물량을 계속 매집하고 있는 건 팩트입니다. 그리고 비탈릭이 말한 것처럼 단기적으로 투자자들의 관심을 불리는 경향이 있다라고 말하는데 이건 되게 위험한 거기 때문에 조정은 항상 필요하다. 그래야 조금 더 가벼운 마음으로 올라갈 수 있고요. 암호화폐 겨울은 많은 응용 프로그램이 사라지고 모델팀 사람들을 포함해 어떤 프로젝트 실제로 장기 지속되다. 뭐냐면 이런 장이 안 좋은 타점도 있어야 사기치려고 했던 애들은 다 사라지고 이제 건전하고 진짜 사업을 유지하려고 하는 코인들만 남는다.
음.
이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실제로 지금 우리가 요번에 뭐 작년, 재작년에 이제 비트코인이 많이 올라오면서 이 김치 코인들이 많이 올라갔잖아요. 지금 김치 코인들 보면 뭐합니까?
네네.
꺽했죠. 꺽하고 얘네들을 지금 기술 개발합니까?
<laughs>
안 하죠. 새로운 NFT하고 DeFi 하면서 새로운 메타에서 개미들을 어떻게 빨아먹을 생각만 하지 기존에 자기네 했던 사업에 대한 영향을 키우고 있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정이 오면서 산업도 많이 이제 어느 정도 필터링이 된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 암호화폐 겨울은 환영한다라고 얘기하는데 저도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공감하는 게 2014년도에 있던 메이저 알트코인, 2017년, 18년도에 있던 메이저 알트코인, 그리고 최근에 들어왔던 메이저 알트코인들을 보면은 그 시즌이 바뀔 때마다 코인들이 바뀌어요. 그러니까 기존에 굳건하게 가는 코인들은 이 프로젝트를 꾸준하게 유지하는 몇 개의 코인 빼고는 그냥 계속 갈린단 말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생태계 활성화에 오히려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부테린이 하는 말에 공감합니다.
네, 맞아요.